오늘은 9월 15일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2장 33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마리아 성모님은 아들을 아버지 하느님께 바치기 위해 성전에 가셨고, 시므온은 예수와 마리아가 모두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마리아님의 삶은 완전히 예수님의 삶과 연결되었습니다. 주님은 베들레헴의 겸손한 집에 이미 취임된 어머니가 이집트로 도망가는 것을 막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은 성모님을 유배에서 구하지 않으셨고 그 성급한 여행에서 조금이라도 빼앗을 수 있는 것을 주시지 않으셔서 다시 시작해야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12살에 이틀 동안 예루살렘에서 그분을 찾으심으로써 부모들의 걱정을 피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리고 수년 후에 주님의 공적 생활 때 마리아께서는 중상모략과 오해의 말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배신, 아들의 죽음을 요구하는 외침, 아들을 보는 외로움과 포기, 만남 갈보리로 가는 길.
성모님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고통의 광대함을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들 예수 높이 달린 십자 곁에 성모 서서 비통하게 우시네. 예수 모친 이런 고통 지켜보는 우리 죄인 누가 울지 않으리. 십자가의 아들 보며 함께 받는 성모 고통 누가 슬퍼 않으리. 사랑의 샘 동정 성모 저희들도 슬퍼하며 함께 울게 하소서. 성모님의 고통의 원인은 우리의 죄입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의 것이라고 생각하지 맙시다. 성모님, 우리가 죄를 혐오하고 우리의 죄와 매일 세상에서 저지른 죄에 대한 배상에 더 관대하도록 도와주십시오.